저그 스트리머 도장 깨는 중인데 한판 어떠십니까? 스트리머한테 찾아가세요. 스트리머한테 찾아가십시오. 저한테 도장 깨기를 설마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스트리머가 아닙니다. 제가 나중에 은퇴하면 찾아오세요. 그럼 그때 받아드릴게요. 내가 근데 정상적으로 해줄 생각이 없어. 꼭 이렇게 도전하는 사람들은 뭔지 알아? 자기만의 빌드를 가져와서 어? 이거 좋네? 프로한테 통할 것 같아. 써봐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미안하지만 나는 그 뜻을 난 다른 사람이랑 달라. 다른 그냥 일반 스트리머 어? 오천 클스들이랑 다르다고. 뭐하는 짓이야 이게.
대군 광물 더 필요함.
혼날라고. 아 이거 걸었어야 되는데. 지면은 뭐 하는 거 걸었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조건으로 딱 걸었으면은 쫄아가지고 못했을 텐데. 쫄려가지고. 아 그게 좀 너무 아쉽네. 딱 지면은 어? 방송 캠 켜가지고 뭐 딱 그런 막 좀 수치스러운 거 했었어야 되는데 저 사람한테 걸어가지고. 그게 너무 아쉽네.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아 심지어 노정찰? 어떻게 대처하나 보자. 우리의 귀여운 오천 클스는 어떻게 대처하나 보자. 우리 커여운
광물 충분치 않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광 부족함. 광물 더 필요함. 광물 충분치 않음.
그냥 너무 귀여워 그냥 하는 게 지금. 그냥 이 probe 한 마리도 귀여워요 지금. 내가 뭐 실력에 자부, 어? 자부심이 있거나 그러진 않은데 상대를 잘못 골랐지.
어? 게임 안 풀린다고 나가기예요? 아 진짜. 오케이, 이겼습니다. 이거는 안 해줘. 이미 게임 터졌어. 이미 게임 터졌어. 아 진짜 게임 안 풀린다고 디스하시네 또. 이거 예전에 스타원에 그랬는데, 스타원 할 때 사람들 이랬는데 너무 아쉽네. 아 농담이에요. 아 농담한 거예요. 설마. 아 저도 알죠. 저도 곤조님 아니라는 거 알죠. 농담한 거예요. 방송 재밌게 하려고 농담한 거예요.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어? 다시 나, 다시 됐어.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음.
핑계 들 가능. 그럼 저도 드림. 저도 드림.
여왕 생성 성공.
<laughs> 오십 원과 백 원 이득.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임. 새로운 점막 위에서 준비해야 함. 광물 부족함.
그냥 게임 끝났어 진짜로. 아 진짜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게임 끝났어. 이거 절대 못 이겨. 이거 지금 이거는
에너지 충분치 않음.
와 심지어 방풀 한다고? 아니 내 목소리 듣고 있다고?
에너지 부족함.
진짜 너무하시다.
에너지 충분치 않음.
원래 김에 한다고요? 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대군주
자기가 먼저 하자고 해놓고?
진화 완료.
빌드 말하고 자식을 떠나서 그건 매너죠. 사람의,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매너죠 그거는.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어떻게 알아. 매너가 안 돼 있으시네 이분이.
새로운 여왕 준비돼. 에너지 광물 부족함.
원래 좀 그냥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기분이 확 안 좋아졌어.
광물 더 필요함.
약간 재밌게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급 텐션 다운돼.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임. 에너지 충분치 않음. 여왕 생성 성공. 대군주 더 생성해야 함.
캐리어네.
광물 대군주 부족함. 대군주 더 필요함. 광물 충분치 않음. 대군주 더 생성. 광물 더
진, 그냥 진지하게 할게요. 갑자기 재미 그냥 하기가 싫어졌어.
광물 부족함.
빨리 끝내야겠다.
광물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여왕 생성. 에너지 부족함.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새로운 여왕 준비된 광물 충분치. 에너지 충 광물 더 대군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유전자 변형됨. 광물 부족함. 광물 광물 군단 에너지 부족함. 에너지 에너지 부족함. 새로운 여왕 준비됨. 여왕 생성 성공. 광물 충분치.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광물 더 필요함. 새로운 여왕. 광물 부족함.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진화 완료.
광물 충분치. 광물 더 필요함. 광맥 고갈됨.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에너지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광맥 소진됨. 광물 부족함. 광물 충분치 않음. 대군주 더 필요함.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음. 추가 에스피 대군주 더 필요함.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광물 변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광물질의 베스핀 가스 부족함. 베스핀 가스 더 광 유전자 변형됨. 광물 더 필요함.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광물 충분치 않음. 새로운 여왕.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광물 더 필요. 추가 광물 부족함.
그지? 적어도 내가 만약에 스트리머면은 뭐 그냥 좋게 넘어갈 수 있어. 근데 그래도 프로잖아요. 프로한테 귀맵을 한다고? 그거는 좀 그렇지. 나는 그거잖아요. 나, 같, 나 같은 경우는 항상 정정당당하게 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걸 원칙으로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그거 안, 안 지키면 어떡해.